안녕하십니까. 전원주택부지 전문 무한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흥안리에 있는 아담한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곳 흥해읍 흥안리는 흥해 시내에서 영일만 4산업단지와 칠포해수욕장 진입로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지금 한창 2차전지 대기업들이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는 영일만 4산업단지와 함께 발전을 기대할 수 있는 유망한 지역입니다. 포항 시내와도 차량으로 20분 이내의 거리로 평소 출퇴근에도 양호한 지역입니다. 네, 그럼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흥해 시내에서 칠포 해수욕장으로 가는 15m 지방간선 도로입니다. 흥안리 버스 정류장 50m 지점에서 좌회전하면 본부지로 들어가는 입구가 나옵니다. 예, 들어가는 입구는 4m 도로로 시멘트로 잘 포장되어 있군요. 좌측은 야산이며 우측에는 곧 모내기를 할 논이 보입니다. 입구에서 약 200m 내지 300m 올라오면 본부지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밭농사를 위해 비닐 작업을 마쳤네요. 밭 모양이 반듯하지는 않습니다. 길게 구부정한 편입니다. 그러나 예쁘게 설계하면 오히려 정방형 토지보다 더 활용도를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옆에는 펜션 등 휴게시설이 입주해 있네요. 예, 그럼 본 토지의 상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포항시 북구 흥해읍 흥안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답이며 현황은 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1120제곱미터 340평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상 도시지역의 자연녹지가 되겠습니다. 종류는 토지이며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기타 상세한 세부사항은 아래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성실히 그리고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무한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